그렇지.
형 카메라 세팅
됐어?
천천히 천천히.
야, 민수 형 아무 말 없는 거 보니까 오늘 좀 만족하는 거 같아.
누구요?
팀을.
아, 전 너무 좋아요.
야, 앞에 너무 저기 하지 마.
아, 이거는 우리가 1등이다 이거.
뭐라 뭐라. 나이스.
민우. 말하고 말하고 게임할 때 말 많이 해야 돼. 어, 좋아.
그렇지.
아, 오늘 쌍둥이
뭐야,
쌍둥이
정말.
아, 근데 나도 순간 그랬어. 이 형도 왜 색이 똑같지? 이랬어.
좋다 좋다.
어, 안 나와.
저 민우 더 올라와. 너 가운데 봐. 오케이, 좀 더. 주스 없어, 괜찮아. 어, 주스 없어. 백.
야, 영건아, 너 말하는 걸 좀 하라니까.
오케이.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괜찮아, 가, 가, 가.
다시 백 잡아.
야, 동네야.
오케이.
뒤에서 막 가라고 하잖아. 그러면은 그냥 무턱대고 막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가는데
자리 올려 올려 안 눌러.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가운데로 내가 가운데 있을 때 공이 가운데 있을 때 가라고 하면 안 돼. 공이 사이드로 오면 가라고 해. 왠지 알아?
정아 더 올려 너.
그냥 공이 사이드에 이렇게 와 있어. 네가 여기 사이드에 이렇게 있어. 여기가 아웃이야. 그럼 내가 이렇게 막았어. 너 어디로 갈 수밖에 없냐? 일로 가지. 그럼 공 어디로 가? 일로 가지. 그럼 우리 팀이 막기가 쉽지.
주제 없어 주제 없어.
네가 가운데 있을 때 네가 무턱대고 이렇게 가려고 하냐. 그럼 공 주는 그러니까 내가 가라고 하면 이쪽을 막으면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딱 몸의 중심을 유지하고 반응을 할 수 있게 이렇게 그리고 이 정도에서 네가 발 뻗으면 상대방이 드리블 치면 뺐을 수 있어.
정아 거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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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못 뺐잖아. 네가 이렇게 오는데 내가 이렇게 와. 너 발 뻗으면 닿냐? 안 닿지. 그러니까 접근해서 발 뻗을 수 있는 정도에 딱 가서 그대로. 근데 얘가 이제 당황하면은 이럴 거야. 당황하면 공을 계속 만질 거야. 공을 만지거나 어쩔 줄 몰라 할 거야. 그때 내가 가라고 한다고. 근데 그때 뒤로 주는 게 이 사람 입장에서는 가장 제일 어쩔 수 없는 선택지잖아. 그럼 그건 잘한 거고. 그럼 어쩔 수 없으니까 그건 놔두고. 얘가 만약에 그거 생각 안 하고 앞으로 막 가려고 그런다? 그럼 네가 여기를 이제 막는 거야. 왔을 때 아,
민호 가.
말했잖아, 알지? 이게 딱 이 상태에서 그럼 얘를 일로 가는 거야.
아웃 해라. 야, 정아, 빼.
그리고 네가 봐봐, 이렇게 했을 때
민호 오른쪽으로 와야지. 민수 올라가. 됐어, 거기까지만.
이렇게 했을 때 공을
가.
그래, 그러니까 똑같아.
헤이.
저쪽에 잡을 때도
영건아 가져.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려고 하면 파울이야.
영건아 네 자리 옮겨줬잖아.
근데 애초에 받기 전에 이러고 있어. 이 사람들은
자, 야! 야! 나이스!
그지? 그만해 내가 그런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오호! 야! 말이 없어, 안 돼! 말해! 말해!
야, 그만 나가준다, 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급격히 떨어졌어.
말하라고 말해! 말해!
그지? 너 아무 말도 말 안 했는데 뭐 이거 봐. 이렇게 애시당초 이렇게 있는
아하이.
성훈이가 뒤에서 말을 좀 해줘야 돼.
하려고 하면
성훈이가.
야, 성훈이 줘, 성훈이.
그 손을 잘 써야 돼.
말해, 말해, 달라 그래!
가, 가, 가!
움직이지 달라 그래!
그렇지.
좋아, 좋아.
제일 중요한 게 민석이요.
선수야, 너 이름 뭐였지?
또 가, 또 가, 또 가, 또 가, 또 가.
민석아, 너가 잘해봐. 야, 정아야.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정아! 와!
정화가 다 했네.
거기서 돌파를.
와, 정아 팽이 드리블 치잖아.
돌파를 해버리네. 야, 성훈아, 너 더, 성훈아, 네가
말해.
이것도 하는데
못해도 돼. 민호가 올라가.
이 다리가 지금 넌 내 다리가 이렇게 손
야, 되는 건데. Nice, nice.
그래, 나이스, 나이스!
이 다리가 이렇게 서서
공 잡으면은 본인들 위치를 좀 말해줘.
야, 태수가 안 되는 게 아니잖아. 되는데.
콜해줘, 콜 달라고 해줘야 돼, 콜 해줘야 돼.
말해, 말!
이렇게
당연히 말해.
자!
됐어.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마무리!
네, 됐어. 가, 가!
턴!
이렇게 하면 바로 갈 수 있잖아.
우리 거잖아. 이거 아니야.
기다려.
정아야, 너 오른쪽 아예 더 가. 가운데 성훈이 있으니까.
됐어.
그럼 네가 이거를 자유자재로 쓰고 하는 그 순간에 이제 이게
내려! 아!
다시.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끝나는 거야.
성훈이 왼쪽, 성훈이 왼쪽.
뭐 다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이걸로
서, 서, 서. 그렇지, 서.
이게 다 되는 거야.
서, 그렇지, 서. 됐어.
헤이.
그래, 나이스!
서 있어, 서 있어.
민재 있다, 민재!
서 있어.
뒤에 있다, 뒤에!
서 있어. 됐어, 됐어.
뒤에 줘, 뒤에!
됐어, 됐어. 그렇지.
야, 정아야.
그렇지!
아, 콜, 콜! 그렇지! 내려!
이제 이거
야.
됐어, 가.
여기서
그렇지, good.
뒤에 있어, 뒤에. 천천히 해, 천천히.
아니, 앞에만 가지 마. 앞에 족대 없으면 뒤로 빼야 돼. 됐어, 됐어, 됐어. 다시.
은지, 한 명, 한 명 더. 야, 너 가운데 왜 내려? 좋아, 좋다, 좋다.
줘봐, 줘봐.
가, 동원아, 가.
그 감각을
가, 동원 가!
이 감을 매번 차고 이렇게 감을 익혀야 돼.
어?
5분 남았습니다.
들어간 거 아니야?
룰을 이해해야지, 마.
치는 게 아니고 미는 거다 항상.
오른쪽, 오른쪽.
너 어떻게 디딤발이 항상 따라가야 된다 그랬어. 오!
어, 나이스! 아!
안 되지.
좋다, 좋아!
천천히 해봐. 괜찮아, 괜찮아. 어떻게 해서 그래.
빨리 콜해, 뛰어, 가야지, 빈자리!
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나가 있어, 나가 있어.
가! 앞으로 가야지. 에이, 다시, 다시, 다시.
그래. 이게 108방향 못 간다니까.
다시, 다시.
뛰어, 뛰어, 뛰어!
괜찮아.
한 뛰어!
이 발이 앞으로 가면 못 따라간다고. 나도 못 따라가.
야!
근데
아, 에이.
이렇게 하면 가는 거야 무조건. 이 발이 먼저 가면 가는 거라고. 내가 왜냐면 이가 딛는 대로 가는 거니까. 거꾸로야. 이 발이 먼저 가면 이 발이 먼저야. 딛는 발이 무조건.
족대 없어, 저기도.
그렇지.
붙어만 있으면 돼.
위?
야!
와! 와! 존나 웃겨, 개새끼야. 야, 백종원, 씨.
가운데로.
안 보인다.
그렇지.
봐야 된다.
그렇지.
오케이, 민호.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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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됐다!
달린다, 달린다.
됐다! 아!
아, 좋다. 안 보여.
그렇지. 인사에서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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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사람 봐, 사람.
아, 오. 앞에 나가야지, 나가야지. 아.
타임 놓쳤다, 씨.
1대1이야?
가운데. 야, 민호야.
1대0.
와우.
아! 집중해, 집중해.
아, 좋다. 아, 민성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잘 열었어.
발이 넘어오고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서 이게 아니고 넘어와서 이렇게.
앞에서 해, 앞에서 해.
아, 왜 그래?
오.
내려!
와,
아! 유지!
야, 구성 밀어놔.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갖다 대.
와.
죄송합니다.
그렇지.
뒤에 하나 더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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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들어가 들어가.
이거 아니야. 그렇지.
하나 나왔어, 하나.
민호 말해야 돼, 민호.
왼쪽으로 정아, 정아, 정아. 가도 왼쪽으로.
왼발로 왼발이 그냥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이렇게.
나이스, 정아.
좋았다.
민호야 마무리해.
내려!
아, 못 돌았어.
야, 정말.
와.
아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이제 이거는 내가 인사이드만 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2분 남았습니다.
자유자재로 그냥
자, 만들어서 하나, 만들어서 하나.
빨리 돌아서 갈 수 있잖아, 이렇게.
공봐, 공봐. 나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사람, 사람.
연어.
안 보여, 씨.
에이!
맞다. 아, 타이밍. 민호야.
한 번에, 한 번에.
앞으로.
야!
너는 이제 세번 맞추려고 하니까 이렇게 해다가
아, 네가 마무리해.
압박해, 압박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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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유, 잘 봤는데.
이거.
야, 야, 어디가?
와. 그렇지.
마무리다.
마무리다.
아!
들어갔어야
1분 전.
좋아, 좋아.
비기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럼 이제는 이제
이기면은 가위바위보 해야 되지 않을까요?
저기죠, 뒤에.
그게 맞죠.
이렇게 돌아서 갈 수 있고. 왼발로 아!
와!
범인이 장수였구만. 괴물을 만드는 게.
어디서 배운다 했는데
괴물을 만들고 있었어 지금.
어.
안돼.
와. 치는 게 아니야. 근데 이 발이 방향이 이 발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와!